특혜다, 뭐 특권이다, 특권이다 이러면서 좀 일종의 반칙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무조건 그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학기라든가 활동 경력으로 대학에 들어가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보고 지나치게 그런 것을 너무 터부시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수시 입학 연예인들이 따가운 시선을 받게 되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다. 특례 입학 제안을 거절하고 대학 진학을 포기하는 연예인이 있기 때문이다. 지난 7월 작사 공부를 위해 S대 국문과에 특례 입학한다는 루머에 휩싸였던 아이유. 결국 팬카페를 통해 대학은 갈 수 있는 여건과 능력이 될 때 가겠다는 입장을 표현한 바 있는데,
아직 뭐 이렇다 할 계획은 없고요. 지금은 좀 배워야 할 게 좀 많아요. 제가 좀 공부하고 싶은 게 따로 생겨서 지금은 우선 음악에 조금 더 전념을 할 생각입니다.
본인이 아직 대학에 갈 준비가 되어 있지 않고 대학에 입학한 후에도 잘 해낼 수 있을지 의문이다. 또 계속 활동을 병행해야 하기 때문에 오히려 학업에 충실하지 못할 것 같다라는 자신의 그런 의견이 반영돼서 올해 대학 수능이나 뭐 대학 입학을 하지 않겠다라는 의견을 보였습니다.
역시 개념 도올이라는 찬사를 받고 있는 아이유. 그녀와 더불어 소신 있는 결정으로 눈길을 모으고 있는 93년생 동갑내기 국민 남동생 유승호다.
수많은 명문대학교로부터 특례 입학 제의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유승호 씨 역시도 이렇게 아이유 씨와 같이 특례 입학을 제의를 거절을 했는데요. 가장 큰 이유는 타인의 기회를 뺏어가기 싫다. 아직까지 연기에 전념하고 싶다.
여러 명문 대학들로부터 입학 제의를 받았지만 결국 용기 있는 결정을 내린 두 스타에게 찬사가 쏟아지고 있다. 이 때문에 연예인들의 대학 생활을 곱지 않은 시선으로 보는 이들도 많은데,
학교 축제?
특히 연예인 특례 입학이 학교 홍보를 위한 수단으로 인식되면서 다른 학생들의 기회를 빼앗는 것이라는 지적이 있다. 게다가 입학 후 성실하게 대학 생활을 하는 연예인들을 찾아보기 힘들기 때문에 논란은 더욱 커지고 있다.